펜실베이니아 주의 한 작은 마을에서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사건이 발생했다. 한 남성이 불에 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몸의 일부가 녹아내린 상태로 발견된 것이다. 이 남성은 평소와 다름없이 일상생활을 영위하던 중 어느 날 아침 집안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되었다. 그의 피부는 마치 고온에 노출된 것처럼 녹아내린 흔적이 있었지만 주변에는 화재나 고온의 흔적이 전혀 없었다. 의료진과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가설을 제시했다. 일부는 희귀한 피부 질환이나 화학물질에 의한 반응을 의심했지만 정확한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다. 또한 자발적 인간 연소 현상과의 연관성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었으나 이 역시 확실한 증거는 없었다. 이 사건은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큰 공포와 혼란을 불러일으켰다. 사람들은 자신들에게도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 휩싸였고 다양한 미신과 소문이 퍼져나갔다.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사건의 진상은 밝혀지지 않았고 결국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다.